네, 오늘도 같이 한번 시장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주도주가 보였죠. 내가 오늘의 주인공이야 라고 대놓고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전선이죠. 이 종목은 하루 종일 시장을 주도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은 이 대한전선 하나로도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어, 중간중간에 해볼 만한 종목은 충분히 있었지만 하루 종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어, 그때 제가 이야기했던 걸 예로 보여주는 듯한, 하루 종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은 이런 종목이다 라는 것을 예로 보여주는 듯한 종목이 딱 나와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하루 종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이죠. 요때도 상승하고 점심시간에도 상승하고 살짝 보여, 보합을 줬다가 마지막에도 상승을 하고, 요런 그림이 하루 종일 시장을 주도한 종목입니다. 장 초반에만 잠깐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조용했다가 오후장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진 종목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이 하루 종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이죠. 그래서 오늘 시장은 뭐 대한전선으로 시작해서 대한전선으로 끝나도 뭐 손색이 없다 싶을 정도로 강했던 종목인 것 같아요. 거래대금도 어, 사천구백 원, 거의 오천 원 가까이 터진 거죠. 그리고 일봉상 이평선들을 다 뚫어버렸어요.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십일 선 다 뚫어버릴 정도로 강하게 상승한 종목입니다. 그럼 시장을 처음부터 보면요. 저는 오늘 장 초반부터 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 일동제약이에요. 일동제약이 일봉상 아주 충분히 이 고점을 넘길 수 있는 듯한 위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보고 있었는데 그래도 초반에 이렇게 힘을 주더라고요. 거래대금도 일정 부분 들어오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보고 있었는데 결국 이런 구간들을 뚫지 못하고 뭐 주저앉기도 했었고 다시 회복하기도 했었지만 결국엔 이런 구간을 돌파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일동제약은 건드리지 않았고요. 그리고 장 초반에는 뭐 시공테크 종가 베팅한 걸 뭐 팔고 나온 게 전부이고, 그리고 오늘 장 초반에 강했던 종목이 또 있었어요. 누보, 그쵸? 누보, 미래생명자원, 한일사료. 아마 이 한일사료가 많이 올랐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미래생명자원도 강하게 올랐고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 종목들을 보면 역배열에서 올라온 거죠. 이렇게 추세가 꺾여 있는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이 한 번의 캔들로 정말 대금이 이런 구간을 돌파시켜줘서 탄탄하게 올라온 게 아니라면, 아, 올라온 거라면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 거래대금이 평, 평균적으로 약간 미달되기 때문에 분명히 많은 거래대금 맞아요. 하지만 추세도 역추세이고 평균 거래량보다는 좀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결국엔 올라가는데 힘겨움이 있었다. 그래서 저는 아직 거래대금을 봤을 때 얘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료 곡물 관련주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오늘 딱 두 종목을 매매했거든요. TJ미디어 그리고 대한전선인데, TJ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그 영업시간 폐지 그 뉴스가 떴었죠. 그래서 제가 이게 브이아이 풀리자마자 이 밑골에서 잡고 딱 팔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뭐 꽤나 나오긴 하더라고요. 여기서만 매매했지 제가 요때는 그 개인적으로 일정이 있어서 오후장 늦게는 거의 시장을 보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안주들이 좀 올라오긴 했었어요. 뭐 삼일기업공사 이런 종목들도 살짝 꿈틀꿈틀 거리고 보안주도 움직였고 그랬는데, 제가 여기서 뭐 어떤 걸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그 보안주 그리고 대신정보통신, 뭐 삼일기업공사 이 테마 쪽에서 조금 움직였지만 대한전선은 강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보통 우리가 종목을 볼 때 이 종목이 테마주냐 개별주냐 요걸 놓고 매매를 할지 고민을 하죠. 맞죠? 내가 테마주를 매매할지 개별주를 매매할지. 근데 테마주를 보통 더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테마주는 여러 종목이 같이 가는 것이기 때문에 크기가 더 큽니다. 그래서 이 테마 속에 있는 대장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보안주 얘네보다 대한전선 하나로만, 물론 대한전선도 이렇게 올라가니까 대원전선, 가온전선, 엘에스전선 아시아 이렇게 따라오긴 했어요. 하지만 초반에는 대한전선 혼자 움직였단 말이죠. 근데 혼자 움직였음에도 불구하고 얘네들보다 힘이 더 컸습니다. 결국 주식시장은 돈의 힘에 따라서 움직이는 곳이기 때문에 어디에 돈이 더 많이 붙는지, 어디에 관심이 더 많이 쏠리는지 그것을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아무리 그쪽에서 어, 테마를 형성한다라고 해도 저는 대한전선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대한전선. 이때부터 뭔가 느낌이 다르죠? 육십삼억, 삼십팔억, 오십칠억, 사십칠억. 그쵸? 느낌이 다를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 멤버십 강의, 멤버십에 올려놨던 라이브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유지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만 봤어도 오늘 대한전선에서 충분히 매수해서 수익을 보고 나왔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대한전선을 매매를 했어요. 매매를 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때 나가봐야 돼서 이때는 제가 그냥 팔았어요. 상한가에 갈 것 같았는데도 그냥 팔았습니다. 보시면 샀다가 팔죠. 근데 이때 다 팔지 않고 여기 산 거 반만 팔고 반만 팔고 들고 있다가 사고 사고 해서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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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여기서 더 올라갈 줄 어느 정도 더 기대를 했지만 뭐 나갈 준비도 했어야 됐고, 그리고 만약에 결국 제가 상한가 간다는 것도 알, 알지만 높은 확률로 갈 줄 알았지만 조정을 주고 가면 제가 이걸 계속 신경 쓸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시간적인 측면에서 뭐 추가적인 뭐 홀딩이나 그런 부분은 제가 하질 못했습니다. 이 종목이 열 시부터 열 시 전부터 출발을 했는데 대원전선 애들은 비교적 좀 늦은 시간대에 따라왔어요. 한 시간 정도 늦게 상승률을 뽑아냈죠. 가온전선은 열두 시부터, 엘에스전선 아시아는 열두 시 반 정도, 열두 시 이십 분 정도부터. 아침에는 얘 혼자 이렇게 조금 강했는데 갑자기 얘들도까지 따라오면서 테마가 더 강하게 형성됐습니다. 대한전선은 뭐 사우디의 초고압 케이블 생산 공장 짓고, 그리고 호반건설 이슈, 한진칼 지분 인수 소식, 뭐 다수의 어떤 이슈들이 붙다 보니까 대금도 강하게 터지면서 상한가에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한가에 천만 주 정도 쌓여있죠. 이 종목이 호가 창상으로 볼 때 무거운데 내일 갭이 몇 프로나 떠줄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어찌됐든 오늘 대한전선 이 종목만 봤어도 충분히 우리가 매매가 가능했다. 제가 오후에는 못 봤는데 티제이미디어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TJ미디어. 근데 제가 아무리 봤어도 이 거래량 측면을 봤을 때 매매는 거의 안 했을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딱히 매매를 안 했을 것 같고, 여기 눌림 정도, 여기 아파동 정도에서는 매매를 충분히 해볼 수 있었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외에는 제가 딱히 주도주라고 할 만한 종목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오토엔, 어제 제가 아프리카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모습 그대로가 나왔죠. 어제 어떤 얘기를 했었죠? 이 종목이 일봉의 위치가 너무 좋으니까 요 전고점을 돌파할 때 이건 제가 조심하라고 했었죠. 매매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차트가 좋아 보여도 차트가 좋아 보여도 우리는 연속성을 기다리는 겁니다. 한 번의 파동으로 우리가 확신을 갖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연속성이 이렇게 떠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은 나올 건데 얼마 전 보성 파워텍, 파워텍처럼 이렇게 순간적으로 빠르게 죽어버릴 수도 있다. 차트가 좋아 보이는 종목에도 함정이 있다. 그러니까 세력 입장에서도 뭐 차트가 좋다 보니까 조금만 올려주면 사람들이 막 들어옵니다. 그때 물량을 넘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뭐 일정을 보고 와서 딱 차트를 봤을 때 이런 하락이 딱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제가 말을 하고도 좀 신기했습니다. 어떻게 딱 이렇게 돌파하자마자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차트가 좋아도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야 되잖아요. 한 번에 파동, 추가적인 파동을 더 보고 연속성을 보고 매매하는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대한전선 같은 종목만 나와도 여러분들이 주도주 매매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어렵지 않을 텐데, 앞으로도 이러한 하루 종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내일 한 주의 마무리인 금요일장도 화이팅 하실 바랄게요. 수고하셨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